뜨거운 꿀떡을 꿀꺽. 뜨거운 꿀떡을 꿀꺽. 우현옥 역금, 안준석 그림. 따사로운 햇볕이 내리쬐는 어느 봄날이었어. 토끼 한 마리가 커다란 바위 위에 누워 낮잠을 자고 있었지. 그런데 어슬렁 어슬렁 호랑이가 나타났지 뭐야? 에이, 그 녀석 참 맛있겠군. 호랑이는 군침을 흘리며 슬금슬금 다가갔단다. 어우! 호랑이가 큰 입을 쩍 벌렸어. 토끼 한 마리쯤은 한 입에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말이야. 세상 모르고 자던 토끼는 화들짝 놀라며 일어났어. 자, 자, 잠깐만요. 토끼는 얼른 정신을 차리고 빠져나갈 궁리를 했어. 호랑이님, 저를 잡아먹기 전에 맛있는 꿀떡을 먼저 드시는 게 어때요? 호랑이는 꿀떡이란 말에 꿀꺽 군침을 삼켰단다.
그래? 꿀떡이 어디 있는데?
호랑이님, 잠시만 기다리세요. 토끼는 깡총깡총 숲속을 뛰어다니며 돌멩이를 잔뜩 주워왔어. 호랑이는 돌멩이를 보자 화가 났지.
이 녀석! 돌멩이를 떡이라고 속이다니. 당장 잡아먹고 말 테다.
아, 아니에요. 이걸 불에 구우면 말랑말랑한 떡이 된다니까요. 토끼의 말에 호랑이는 고개를 갸웃갸웃했지.
그래? 그렇다면 빨리 구워봐.
토끼는 재빨리 불을 지피고 돌멩이를 올려놨어. 호랑이님, 빨갛게 익으면 꿀에 찍어서 한 입에 꿀꺽 삼켜야 해요.
그래, 그래.
아차, 아, 꿀을 깜빡했네요. 얼른 구해올 테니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지만 토끼는 냅다 도망쳐 버렸단다.
호랑이는 불 앞에 앉아서 돌멩이가 익기만을 기다렸어. 너무너무 배가 고팠거든. 그런데 한참을 기다려도 토끼가 오지 않네. 돌멩이는 빨갛게 잘 익었는데 말이야.
음, 꿀이 없으면 어때?
호랑이는 얼른 돌멩이 하나를 집어서 꿀꺽 아, 삼켰대.
아, 뜨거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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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호랑이는 배를 잡고 대굴대굴 굴렀단다. 시뻘건 돌멩이를 삼켰으니 얼마나 뜨겁겠어.
토끼 녀석, 잡히기만 해봐라.
호랑이는 그제서야 토끼에게 속은 것을 알았지 뭐야. 호랑이는 배가 아파서 꼼짝도 할 수 없었대. 몇 날 며칠을 동굴 안에서 끙끙 앓았지 뭐야. 에구구, 불쌍한 호랑이.
다시는 토끼에게 속지 말아야지.
호랑이는 굳게 굳게 다짐했단다. 호랑이는 겨우겨우 기운을 차렸어. 기운을 차리고 나니 슬슬 배가 고팠지. 아파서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 호랑이는 넓은 억새밭으로 사냥을 나갔어. 어? 그런데 이게 누구야? 토끼 녀석이잖아.
옳지, 이 녀석 잘 만났다.
호랑이는 살금살금 토끼에게 다가갔어. 어머나, 호랑이님! 토끼는 하마터면 숨이 멎을 뻔했어. 하지만 쉽게 잡아먹힐 토끼가 아니지. 호랑이님, 저를 드시기 전에 참새고기를 먼저 드시는 게 어떨까요?
뭐라고? 내가 또 속을 줄 알아?
호랑이는 토끼의 두 귀를 잡고 번쩍 들어 올렸어. 호랑이님, 아, 제가 참새떼를 몰아올게요. 한꺼번에 수백 마리를 드실 수 있다니까요. 토끼의 말에 호랑이는 또 귀가 솔깃했어.
날아다니는 참새를 어떻게 먹을 수 있어?
호랑이는 토끼의 귀를 놓아주며 물었어. 토끼는 짧은 꼬리를 살랑거리며 말했지.
호랑이님은 가만히 앉아서 입만 벌리면 돼요. 대신 참새가 놀라지 않게 두 눈을 꼭 감으셔야 해요. 호랑이는 토끼가 시키는 대로 했어. 입은 찢어질 만큼 크게 벌리고 두 눈은 꼭 감았지. 토끼는 호랑이에게서 멀어진 다음 재빨리 억새밭에 불을 질렀단다. 타닥타닥! 억새는 순식간에 활활 타올랐어. 호이! 호이! 호랑이님, 참새떼 몰려가는 소리가 들리죠? 오냐 오냐! 호랑이는 싱글벙글 신이 났어. 타닥타닥. 불길은 점점 호랑이에게로 다가왔어. 하지만 호랑이는 참새가 도망갈까봐 두 눈을 꼭 감은 채 기다렸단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참새가 입속으로 들어오지 않잖아. 호랑이는 눈을 살짝 떠보았지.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이야? 참새떼는 보이지 않고 억새밭이 온통 불바다로 변했지 뭐야? 불, 불이야 불! 호랑이는 코털이 빠지도록 도망쳤어. 하지만 온몸을 불에 대고 말았지. 아이고 분해. 간신히 목숨을 건진 호랑이는 땅을 치며 통곡을 했대.